벨, 칼리돈의 자손 여러분, 들리세요? 이번 임무는 공동 데이터 수집입니다. 벨, 할 일의 순서는 이미 알고 있지?
알지. 전에 빌리랑 같이 왔을 때랑 비슷하잖아.
로프꾼, 우린 선배처럼 널 에테리얼에게 쫓기게 하지 않을 거니까 안심해.
그나저나 전부터 궁금했는데 왜 라이터 씨는 빌리를 선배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 우리 옛 사규정 구역의 바이크족에게는 무패 챔피언이라는 자리가 있는데 라이터랑 빌리가 바로 그거야. 초대 오버로드가 세운 규칙이 있어. 연합에 가입한 팀은 반드시 도의를 지켜야만 하지. 분쟁이 생겼을 땐 보통 오버로드가 나서서 해결하지만 그 본인이 없거나 양측이 합의를 보지 못할 경우 결투라는 고전적인 방법을 써. 그때가 바로 무패 챔피언이 나설 차례야.
<laughs> 보스 말이 맞아. 무패 챔피언은 바이크족 전체의 영예와 치욕을 짊어지고 있지. 평소에는 보스의 보디가드 역할도 해. 뭐, 보스의 실력이라면 보디가드 따위 필요 없지만.
빅대디가 뭐라고 말씀하셨더라? 군주는 싸움을 가장 잘할 필요도 가장 똑똑할 필요도 없다. 모든 사람을 하나로 모을 기량만 있으면 된다. 하지만 어쩌다 보니 칼리돈의 자손에서 가장 싸움을 잘하는 것도 내가 됐을 뿐이지.
어쩜 그렇게 뻔뻔해요? 당신이 자꾸 화를 주체 못하고 나서니까 라이터가 할 일이 없잖아요. 덕분에 내가 다른 일을 시키는 거고.
<laughs> 로프꾼! 솔직히 전에 한동안은 라이터가 잡일꾼인 줄 알았다니까.
이런, 우리 관리인 아가씨는 인력 낭비하는 걸 싫어하니까.
마스터, 데이터 수집 구역에 도착했어요. 데이터 파일 1호로 초기화 중입니다.
목표 지점이 바로 앞이야.
한참 멀었네. 야!
좋은 기회다! 기바!
활성화 완료. 다음 설치 위치를 표기했습니다.
다행히 이번에는 멀지 않네.
자, 어서 데이터 파일 챙겨서 출발해요.
예, 예. 관리인 아가씨.
데이터 파일 2호를 초기화 중입니다. 활성화 완료.
이제 하나만 더 설치하면 끝이야.
마스터를 위해 완벽한 설치 위치를 선정해뒀어요.
가까우면 더 완벽했을 텐데 말이야.
데이터 파일 3호를 초기화 중입니다.
아, 조심해요. 에테리언이 또 나타났어요.
어딜 보는 거지? 에이! 약점 투성인걸? 자, 받아! 헤이! 한참 멀었네! 예! 좋은 기회다! 야! 기바!
본녀한테 맡겨요.
약점 투성인걸? 자!
활성화 완료.
좋아, 다음은?
경고. 데이터 파일 2호 근처에서 생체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오빠, 가자. 이건 숨겨진 균열일까요?
인근에서 생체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서둘러!
저기 있어요.
내가
라이터, 아는 사람들이야?
기억이 없는데. 그래도 옷차림을 보니 바이크족인 모양이야.
야!
야!
꺼져.
다음은 끝났.
대단한걸?
거기서! 드디어 잡았다! 이 파렴치한 도둑놈들!
이봐, 꼬맹이, 말 조심해. 누가 도둑이라는 거야?
맞잖아! 그 데이터 파일 우리가 전에 설치한 거라고! 우리 칼리돈의 자손의 자산이란 말이야! 어느 바이크족 사람이죠? 이런 일을 하고 부끄럽지도 않나요?
응, 알아서 뭐 할 건데? 그리고 이게 너희 물건이라는 증거 있어?
당연히 있죠. 구매 주문서가 아직 남아있으니까 등록된 번호만 대조해보면 돼요.
<laughs> 그쪽이 도시에서 왔다던 루시 어쩌고구나. 칼리돈의 자손의 책사가 말을 잘한다던데 직접 보니까 역시 허세가 대단하네. 하지만 우리는 속지 않아. 못 믿겠으면 한번 보던가. 이 데이터 파일에는 아예 번호가 없어.
어, 데이터 파일 표면의 번호가 사라졌잖아.
말했잖아. 공동에 버려진 데이터 파일이라니까? 그러니 연합의 규칙대로 주운 사람이 임자야. 칼리돈의 자손이 남의 물건을 빼앗기 위해 허술한 거짓말을 지어내다니? 나 참 웃기는군.
차, 그냥 좀도둑인 줄 알았는데 이 정도로 준비성이 철저할 줄이야.
야야, 그게 무슨 말이야, 루시?
짧은 시간 안에 금속 표면에 새겨진 글자를 지우려면 전용 그라인더가 필요하죠. 그런 것까지 준비한 걸 보면 이런 상황이 일어날 걸 미리 예상한 것 같아요.
그렇군! 라이터, 루시가 나더러 쓸데없는 일에 나서지 말라고 하니 저놈들은 너한테 맡길게.
알았어, 보스. 드디어 직원으로서의 가치를 보일 차례군. 너희들, 이유는 모르겠지만 결투를 바라는 거지?
<laughs> 피차 바이크족이니 공평하게 결투로 분쟁을 해결해야지. 라이터, 칼리돈의 자손의 무패의 챔피언이 된 후로 아직 져본 적이 없다지? 지난날의 굴욕을 환기시켜줄 때가 된 건가? 엠버 아레나, 아직 기억하지?
아,
<laughs> 그래, 그곳에서 오랫동안 산전수전 다 숨길 것도 없지. 우리 팀의 무패 챔피언도 거기 출신이다. 하지만 그때 당시 땅바닥을 기어다니던 너와 달리 20연승을 거머쥔 강자이지.
잠깐만. 설마...
<laughs> 라이터, 벌써 떨리나 봐. 맞아, 바로 그 사람이야.
미안하지만 누구 말이지?
으아! 라이터! 사람을 우습게 보다니! 나다, 벨룸. 너 때문에 내 20연승 기록이 무너졌어. 이 오만하기 짝이 없는 놈. 잘생기고 실력 있고 유명하고 잘생기면 남의 이름은 못 기억해도 되는 줄 알아?
잠깐, 잘생겼다를 두 번 말하지 않았어?
벨룸. 아주 좋아. 기억해주마.
으아! 또 속을 줄 알아? 그 말도 벌써 세 번째라고. 헛소리는 그만하고 그간의 원한은 오늘 청산하도록 하지.
라이터 씨가 벨룸보다 강한 것 같던데요? 그런데 그 사람들 말에 따르면 전에 라이터 씨가 자주 졌다던데 진짜예요?
당연히 진짜지. 거긴 단순히 이긴다고 해결되는 곳이 아니었으니까.
이봐 라이트, 진지하게 좀 해. 지고 나서 핑계대지 말고.
야?
한 발짝도 못 간다!
라이터 받아라!
말했잖아. 그렇게 잔뜩 흥분한 채로 내 이름을 부르지 말아줄래? 너무 오글거리잖아.
기회다!
내가 졌어.
벨룸 형님이 졌어. 이제 어떻게 해야지? 우리는...
뭘 어떻게? 문제 생기면 돌아가서 내가 책임질 테니까 데이터 파일을 칼리돈의 자손에게 넘겨.
네, 알겠습니다, 벨룸 형님.
라이터, 난 너랑 대결하기 위해 온 거야. 대결은 끝났으니 연합의 규칙대로 패배를 인정한다. 다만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너에게 이기고 명예를 되찾는 데 실패할 줄은 몰랐어.
아니, 틀렸어. 처음부터 넌 명예 같은 걸 되찾을 필요가 없었어. 난 일부러 네 이름을 잊으려던 게 아니야. 그저 지하 격투장에서의 일은 내게 아무 가치가 없었을 뿐이지.
뭐라고?
돈 때문에 상대를 때리고 돈 때문에 맞는 척하고. 그런 삶은 명예와는 거리가 멀어. 궁지에 몰린 사람만이 링 위에 오르지. 그때 너도 그랬을 거야. 넌 이미 실력으로 그곳을 떠나 바이크족의 무패 챔피언이 되었어. 그런데 왜 아직도 그 음침한 곳에 얽매여 있는 거지?
라이터, 네 말은...
외환선에 고마워해. 이곳은 너의 출신이나 과거를 비웃지 않지. 실력만 있으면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단지 나와 겨루고 싶은 거라면 언제든지 상대해 줄 테니까 쓸데없이 머리 굴릴 필요 없어. 내게도 늘 도전하고 싶은 상대가 있거든.
그럴게, 라이터. 저기, 고마워.
괜찮아, 벨룬.
라이터, 내 이름을 기억할 생각조차 없었잖아. 또 날 속이다니.
잠깐, 이름 말고는 다 진짜야.
그것도 기분 나쁘다고.